성경은 교회가 사람의 것 아니라 사람의 모임이 아니라 교회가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세우는 곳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저희가 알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 말씀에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쓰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일곱 교회를 향하여 구체적으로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도 들어야 하는 말씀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은혜로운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교회를 통하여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은 그 말씀에 집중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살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버가모 교회에게 주시는 주님께서 교회를 향하신 말씀 몇 가지 살피려고 합니다. 첫째로 교회는 어떤 곳인가? 교회는 진리의 공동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공동체여야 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뜻에 따라 사람의 마음에 따라 움직여가는 교회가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여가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는 무엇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와야 하는가? 교회는 말씀을 얻기 위하여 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에 올 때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오늘도 무엇을 받으러 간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간다. 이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돌아갈 때는 무엇을 점검할까요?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가, 어떤 사역을 감당했는가, 혹은 어떤 사람들을 만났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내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붙들고 한 주간을 살아가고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대안 공동체입니다. 믿음을 잃어버린다, 믿음을 저버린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때로는 풍부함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포기해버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에 있어서, 생각에 있어서, 행동에 있어서. 그런데 이 버가모 교회는 그런 지역에서, 그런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교회다운 모습을 지켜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안 공동체입니다. 세상은 그러지 아니한데 그 교회는 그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no인데 그 교회는 yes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스스로 나는 다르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야 라고 말한다고 해서 영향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대안이 될 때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버가모 교회는 어려운 시대를 살아갔습니다. 환난이 있는 시대를 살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가져야 되는 자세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는 거룩해야 하지만 불완전한 공동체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버가모 교회가 주님 안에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주님의 자녀다움을 잘 지켜냈는데 그들에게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일컫는 두 가지 표현이 뭐냐면 발람의 교훈 그리고 니골라당의 교훈입니다. 이것은 표현만 다를 뿐 똑같은 얘기입니다. 오늘날 교회에도 우리가 딱 보기에 이건 사탄이야 라고 할 만한 움직임으로 우리를 공격하는 일은 이제는 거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공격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물만한 유혹을 우리에게 던져놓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이나 혹은 성적인 문란함을 그냥 포용하는 것 쪽으로 우리로 그것을 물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잃어버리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오늘날 우리 시대로 표현한다면 문화적인 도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회가 불완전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하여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째로는 교회가 불완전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는 의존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누구에게 의존할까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교회가 불완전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가져야 될 두 번째 자세, 사람을 향해서는 기다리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우리 중에 아무도 완벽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를 찌르고 공격한다고 해서 쉽게 변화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유와 너그러움으로, 용납과 돌봄으로 옆에 있는 지체들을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교회는 회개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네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아멘. 주님은 버가모 교회가 문제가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 불완전한 공동체로서의 버가모 교회가 조금씩 더 주님 앞에 바르게 가기 위하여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이 회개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말 그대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뉘우치고 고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개라고 하는 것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있는데 그게 뭐냐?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하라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동시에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그런데 새 출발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늘 주님 앞에서 섰을 때마다 주께서 우리에게 고치기를 원하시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마음속에 깨닫게 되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의존하지 않고는 온전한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 힘만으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회개하라는 주님의 의도입니다.